안녕하세요. 양근일입니다. 오늘은 임대사업자 거주주택 비과세 거주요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다주택자이신 분들이 부럽지만 또한 나름대로 세금 때문에 고민이 많으실 거라 생각돼요. 주택을 여러 채 보유한 상태에서 1주택을 팔 때 1세대 1주택이나 일시적 2주택의 비과세와 같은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 임대사업자 거주주택 비과세 거주요건이 바로 이 방법이에요. 하지만 요건이 상당히 까다롭고 정확히 다 갖추어야만 비과세 혜택이 가능해요. 요건을 보다 보면 조정지역에서 양도세 비과세 거주요건, 2년 등의 다른 비과세 요건들과 혼동이 돼요. 하지만 지역에 상관없이 임대사업자 거주주택 비과세 요건은 말 그대로 거주요건인 2년 거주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주택임대사업자 거주주택 비과세 요건에 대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거주주택 양도세 비과세 요건은 전 세대원 2년 이상 거주해야 합니다. 둘째, 임대주택으로 등록해야 하는데 구청과 세무서에 모두 해야 합니다. 셋째, 의무 임대기간을 준수해야 합니다. 2020년 8월 18일 이후에는 10년이 되었습니다. 넷째, 등록 당시 기준시가 6억 원 이하, 수도권 밖은 3억 원 이하. 다섯 번째, 5% 이내의 임대료 상승을 해야 합니다. 요건들을 5가지 정리해봤는데 상당히 많고 까다롭지요. 팔려고 하는 주택을 무조건 거주주택 2년을 해야 하고 나머지 세 채든 네 채든 나머지 요건에 맞는다면 팔려고 하는 1주택을 비과세 해주겠다는 거예요. 당연히 팔려는 주택 말고는 임대주택으로 모두 등록해야 하지요. 주택임대사업자에게 이런 큰 혜택을 주는 이유는 요즘같이 전세 사기로 이슈가 되는 주택시장을 안정시키기 위해서예요. 임차인에게 보증금 증액도 5% 이내로 인상하도록 하고 임대인이 주임사 임대기간을 10년으로 묶어두려는 것이지요. 사실 요건이 맞추기가 만만치 않아서 혜택받을 수 있는 임대인이 많이 있을지 또한 주택임대사업자로 등록을 하려고 할지는 의문점이 드네요. 임대사업자 거주요건 비과세 거주요건에 대한 자세한 사항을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거주요건 양도일 현재 2년 이상 거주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임대주택으로 등록했으니 무조건 나머지 한 채는 비과세구나 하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주택임대주택으로 나머지 주택을 모두 등록하고 양도일까지 해당 거주주택에서 전 세대원이 2년 이상 살아야 받을 수 있는 혜택이에요. 둘째, 2년 거주기간은 합산하여 산정합니다. 2년 거주기간이 연속해서 거주할 필요는 없고 양도일까지 통산해서 기간을 산정해요. 셋째, 양도 당시 거주하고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거주주택은 2년 거주하면 되는 것이지 양도 당시까지 거주할 필요는 없어요. 만약 주민등록상 다른 유주택 가족이 살고 있다면 주택수가 추가될 수 있다는 것도 알아둬야 해요. 2018년 9월 14일 이후 조정지역에서 신규 취득한 경우는 임대주택으로 등록하여도 임대주택의 종부세 합산배제 혜택을 받을 수는 없지만 거주주택 비과세 특례 혜택은 가능합니다. 세금 개정안에서도 아직 주택임대사업자에 관한 큰 혜택들이 나오지 않아서 답답하긴 하네요. 의무에 비해 혜택이 적다면 실효성이 없는 정책이 되겠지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